네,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이제 성막이 건축되는, 어저께 말씀을 나눴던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순서로 모세에게 이 성막을 이제 만들어라, 이 성막을 세팅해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고, 이제 오늘 말씀은 뭐냐면 그것을 들은 모세가, 그러니까 이 모든 일은 지금 오늘 말씀은 모세가 한 거예요. 그렇죠? 모세가 한 건데 자세히 보겠지만 다 이 무언가를 만들어 놓으면 그것을 왜 만들어 놓은지에 대한 그 있잖아요. 만약에 또 진설병상을 만들었으면 거기에다가 떡을 올리는 그 모든 행위들을 누가 하게 되냐면 모세가 하는 일들, 그걸 가지고 이제 오늘 말씀을 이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17절에 보면 둘째 해 첫째 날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어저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둘째 해, 그러니까 출애굽한 그 날에 니산월에 그 다음 해에 똑같은 첫째 날에 첫째 날, 첫째 달에 첫째 날에 너희가 성막을 세워라 라고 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는데 모세에게, 모세가 그 말씀 그대로 그 다음에 첫째 달 그날 그달 초하루에 실제로 성막을 세우게 됩니다. 어저께 말씀을 나누었던 것보다 훨씬 더 디테일하게 이제 말씀을 통해서 이 세팅되는 것들이 이제 보여지게 됩니다. 18절에 보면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처음에 어떻게 성막을 세울까요? 그 받침들을 놓고, 그러니까 은으로 된 것들을 어떻게 된 거죠? 이 성막과 성소와 지성소의 모양으로 이렇게 요런 모양으로 된 이쪽에 있는 것들을 은 이 받침대들로 쭉 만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거기 위에다가 받침대 둘에 널판이 하나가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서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러면 이제 쭉 이렇게 기둥과 같은 면이 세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그것들을 연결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띠를 띄우고, 띄운 다음에 이 기둥은 뭐냐면 지성소에 있는 이 면, 비성소에 있는 문과 같은 면, 그리고 성소의 이 문과 같은 곳을 기둥으로 이제 세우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성막의 뼈대가 완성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19절에 어떻게 되냐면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뼈대를 만든 다음에 그 위에 휘장을 덮게 되는데 총 휘장이 몇 개가 돼 있죠? 4개가 되는 모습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휘장을 덮음을 통해서 뭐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 성막이라고 하는 외형적인 모습이 이제 구체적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어저께는 그냥 성막을 지어라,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하라라고 말씀했는데, 하나님은 명확하게 어떠한 순서에 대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 순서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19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러니까 모든 이 하나님의 성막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들을 결국 모세와 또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또 마음의 지혜로운 사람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계시하신 그대로 그들이 순종하며 그것들을 만들어 놓은 것 그대로 행한 것이 바로 성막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으로는 행한 것들을 통해서는 인간의 손으로 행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의 구상이, 하나님의 계시가 그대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냐면 20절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제는 외형적으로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뭐죠? 결국 그 안에 있는 언약궤, 다른 말로 법궤, 다른 말로 증거궤를 거기다가 자리를 잡아놔야겠죠. 그럴 때에 20절에 보면 그는 또 증거판을 궤 속에 넣고, 그러니까 언약궤가 있는데 그 언약궤는 지금 지성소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만들어진 그 상태, 모세에게 갖고 온 그 상태에 놓여져 있는 상태에서 첫 번째 하는 일이 뭐냐면 바로 증거판, 십계명의 두 돌판을 거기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그 다음에 이거를 결국 옮겨야 되잖아요. 옮기기 전에 어떻게 되는 거죠? 그 채를 궤에다가 꿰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그거에 안에서 속죄소로 뚜껑을 덮어버려야겠죠. 거기까지가 지금 이루어지게 됩니다. 20절에, 21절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그 완성된 언약궤를 결국 지성소 자리에다가 갖다 놔야겠죠. 그게 바로 뭐냐면 21절에 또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때 그 전에는 그냥 궤를 갖다 놔라 라고 얘기했던 거 안에서 정확하게 그 안에다가 언약궤 그 돌판 넣고, 그 다음에 채를 넣고, 그 다음에 뚜껑 닫고, 그 다음에 이거를 실제로 옮기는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가리개 휘장을 늘어뜨려. 이건 뭘 얘기하는 거죠? 지성소 휘장을 만들면 통해서 딱 가리게 됨을 통해서 이제 지성소는 완전히 세팅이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 증거궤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 모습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될까요? 지성소가 완성됐으니까 성소에 있는 것들을 세팅하게 되겠죠. 그러면 제일 먼저 세팅해야 될 게 뭐죠? 진설병상, 떡상을 만들어야 됩니다. 22절에 보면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북쪽으로, 떡상은 북쪽에, 그 다음에 등잔대는 남쪽에, 분향단은 서쪽에 있고 문은 동쪽에 있습니다. 그럴 때에 이 성막 북쪽으로 휘장 밖에 상을 놓고 떡상을 놓는다고 하는데 여기서의 휘장 밖이라고 하는 것은 지성소 휘장을 얘기하겠죠. 지성소 휘장에 바깥쪽으로 해가지고 북쪽에다가 이 진설병상, 떡상을 놔두게 됩니다. 그러면서 놔두는 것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되냐면 23절에 보면 또 그 여호와 앞 그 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그러니까 떡상이 있는, 진설병상이 있는 목적이 뭐죠? 그 위에 떡을 놔둬가지고 그것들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는 12개의 떡을 올려놓잖아요. 그거를 실제로 행하게 됩니다. 누가? 누가 행하게 되죠? 아론이요? 모세가 행하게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해라고 했으니까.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모세는 제사장보다 높은 자리에 있는 거예요. 왜? 원래 이 모든 세팅은 누가 해야 됩니까? 대제사장과 제사장이 해야 되는데 모세가 가장 먼저 하는 거예요. 그에게 대제사장으로 살아라, 제사장으로 살아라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모세를 그들보다 더 높게끔 세워서 이 일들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24절에 보면 그는 또 회막 안 성막 곧 성막 어디요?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하고, 이 남쪽에다가 세팅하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등잔대를 세팅하게 됩니다. 그러면 등잔대는 결국 뭐 하는 거죠? 그 성소를 밝히는 데에, 밝게 하는 데에 목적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세팅해 놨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거기다가 불을 붙이겠죠. 그게 바로 25절에 또 여호와 앞에 등잔대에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러니까 놔두는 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게 존재하는 그 이유와 목적대로 세팅을 하는 거예요, 모세가. 그 다음에 26절에 그 다음에는 뭐가 되죠? 이제는 떡상, 진설병상을 하고 등잔대를 했기 때문에 서쪽에 지금 지성소 휘장 앞쪽에다가 뭘 하게 되냐면 바로 분향단을, 금향단을 설치하고 하게 됩니다. 그럴 때 26절에 그가 또 금향단을, 다른 말로 분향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두고, 휘장은 지성소 휘장을 말하게 됩니다. 위치상으로는 서쪽을 얘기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27절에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그죠? 결국 이 분향단이 존재하는 목적은 하나님 앞에 향을, 이걸 영적인 의미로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를 세팅한 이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요? 이제는 성소 안이 세팅이 다 됐죠. 그러면 결국 그 다음에 할 건 뭐냐면 성소의 휘장, 성소의 문을 막아버리는 일을 해야 됩니다. 28절에 그는 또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여기에 휘장은 지성소 휘장이 아닌 성소 휘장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거기까지 되면 어떻게 된 거죠? 실제로 성막 자체가 완전히 세팅이 된 거예요. 그러면 성막이 세팅이 됐으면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죠? 바로 번제단이죠. 번제단을 세팅하고 그 다음에 그 중간에 물두멍을 세팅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포장을 둘른 다음에 그 문, 동쪽에 있는 문을 설치하는 것들로 이제 완성하게 되는데, 그 이제 29절부터 33절까지가 그 얘기가 나옵니다. 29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또 회막의 성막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그렇죠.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죠? 번제단을 세팅하는 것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거기에서 번제와 소제를 드리게 됩니다. 누가요? 모세가. 모세가 이 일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30절에 보면 그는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으니라. 누가요? 모세가. 그러면서 실제로 이제 씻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데 31절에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대. 그러면서 32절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그러니까 물두멍을 세팅해 놓고 거기다 물을 담았는데 그 물을 쓰는 이유는 두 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죠? 그들이 어디에 들어갈 때요? 성막 안으로 들어갈 때에는 반드시 손과 발을 씻어서 들어가게끔. 왜? 거기에 있는 곳은 이 광야이기 때문에 모래와 흙 같은 게 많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들어가려고 한다면 손과 발을 씻어야겠죠. 그 다음에 한 번은 더 뭐가 할 때 필요하냐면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도 그들의 손과 발을 씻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것은 씻기 전에도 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번제를 드린 이후에 몸이 더러워졌을 그때에도 손과 발을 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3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이 성막의 이 아웃라인 맨 끝에 있는 것들을 치게 되고 뜰문에 휘장을 다니라. 이것은 뜰문 휘장, 전체적으로 성막을 들어올 때에 이 문을 만들게 되는 것이고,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누가 있냐면 모세가 다 한 거예요. 대제사장이 해야 될 일을, 제사장이 해야 될 일을 결국 모세가 했다라고 하는 것들. 근데 모세가 했지만 결국 뭐죠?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모세는 따른 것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구상에 따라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뭐라고요? 바로 이 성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하고 내일이면 이제 끝납니다. 그렇죠? 우리가 길게 왔던 이 출애굽기도 이제 40장이 됩니다. 그럴 때에 오늘의 말씀은 결국 뭐냐면, 모세는 지금까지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렇죠? 이 출애굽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다양한 일들, 하나님이 모세를 40년 동안 그 왕자로 살게 하시고, 40년 동안 광야에서 연단하게 하시고, 40년 동안 이제 행하는 모습 안에서, 이제 하나님이 세팅하고 있는 그 모습 안에서 결국 이 모든 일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행했던 것들이 중요한 것이 뭐냐면, 성막을 세웠다고 하는 것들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들을 행하게 된 것입니다. 그럴 때에 그것을 모세 혼자 행한 것이 아니라 백성들과 함께 어떻게 했죠? 합력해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이 모든 일들을 행할 때에 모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요구됐던 것은 뭐냐면 바로 순종이라고 하는 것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은사가 그 사람에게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모세도 마찬가지잖아요. 모세를 통해서 모세가 다 진두지휘했고, 브살렐, 오홀리압, 뭐 아론 그의 아들들 다 모세가 지휘했잖아요. 근데 결국 뭐죠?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게 된 거예요. 우리가 이 교회 일들을 행할 때에 우리가 교만해져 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죠? 내가 한 게 되는 거라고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근데 우리 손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이 행하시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냐면 낮아지는 겸손의 마음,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하는 순종이 있어야지 결국 우리 교회가 역사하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역사하는, 여러분들의 삶에 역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행하게 되는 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겸손한 마음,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모습, 그 일들을 행함을 통해서 우리가 헌신하고 충성하는 그 모든 일들이 결국 우리 안에 겸손과 순종이 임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럴 때만이 비로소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것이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 입술에서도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이 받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요. 결국 하나님은 우리 손을 통해서 행하게 되는 거지만, 하나님이 우리 손에다가 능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부를 주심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에게 은사를 주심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우리 Jin Kwang Church가 이제까지 이루어진 것들은 결국 누구요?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 우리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말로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하면서 내가 했잖아요, 하나님. 내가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마음이 있으면 결국 뭐죠? 이 교회는 우리가 한 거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게 되는 건 결국 뭐죠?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영광을 받게 되는 것이고, 그 일들을 통해서 이 교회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랑으로 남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되겠죠. 저와 여러분들 안에 겸손한 마음, 순종하는 마음, 헌신하는 마음, 충성하는 마음, 그것들이 우리 안에 낮아지는 마음으로 행하게 될 때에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해서, 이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이 홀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